어떻게 살아야 하지? 누군가에겐 이처럼 고상한 질문도 몇 없을 거다. 그냥 사는 거지. 그런데 대부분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가장 사는 것에 대해 불만이 많으며 자신의 주장대로 그냥 살지 못한다. 인생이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가야 한다고 굳게 믿는 것은 누구보다 자기 자신이라는 걸 알지 못한다. 그렇지 않다면 왜 그렇게 어떠한 일들에 불만을 가질까? 인생은 그냥 사는 건데 말이다. 내가 보기에 이런 사람들은 그냥 생각하는 게 귀찮을 뿐이다. 성찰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라고 소크라테스가 말했다. 쓸모없는 것까진 모르겠으나 적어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지 않는 사람은 산만한 세상 속에서 중구난방의 것들로 자기를 채우며 살아간다. 손에 잡히는 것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쌓아올려간 탑은 무너지기가 쉽다. 우리는 한평생 우리만의 서사를, 우리의 내적 무대를 지으며 살아간다. 나의 경험과 기억들이 내가 된다. 그리고 기억과 경험이란 건물의 토대를 고르는 것은 우리의 철학, 즉 가치관이다. 세상은 우리 생각대로 그 자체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다. 우리를 지을 경험을 선택하는 요소가 있다. 똑같은 현상을 봐도 경험하는 것이 다르다. 물이 반틈밖에 없네. 와, 물이 반틈이나 있네. 수준의 긍정, 부정적인 마인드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가치관이라는 것은 관점을 말하며 무엇에 집중할지를 결정한다. 관심을 가지고 집중한 것이 우리의 기억에 남고 곧 그 기억이 내가 된다. 코끼리를 위, 앞, 옆, 아래에서 보는 것이 다르듯이 어떤 사건을 어떻게 쳐다볼지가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받아들일지를 결정한다. 돈, 쾌락, 명예, 진리, 진실, 성장, 고통 등 각자 자기 자신만의 가치관대로 살아간다. 망치를 들고 있는 이에게는 모든 게 못으로 보인다고 했다. 세상을 보는 어떤 렌즈를 들고 있느냐가 세상이 어떻게 느껴질지를 결정한다. 돈을 최우선 가치로 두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돈으로 환산될 것이고 인정을 쫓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자기 증명을 위한 시험대로 보일 것이다. 우리는 맹목적으로 무엇인가를 상정하고 쫓을 줄이나 알지 자신의 생각에 대해 반문해보는 힘을 잃었다. 이러한 세상을 보는 시선의 중요성을 번거롭고 힘들다는 이유로 외면해왔다.
확실히 생각도 에너지가 들고 불명료한 것을 기피하는 인간들이기에 깊이 생각하며 자신의 생각의 틀을 무너뜨려 보는 활동은 어떤 면에선 사치스럽기까지 하다. 그래서 스스로 가치관 따위를 중요하지 않고 그런 게 필요 없다며 자신을 설득한다. 허나 가치관이 없는 사람은 없다. 어떤 행동을 결정하려면 그 행동이 다른 행동보다 낫다는 확신이 있어야 한다. 그 판단 과정에 전제되어 있는 것이 당신의 가치관이다. 그러니 스스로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책임감과 인식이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이 있는 것이지 가치관이 없는 사람은 없다. 내 경험상 무가치에 가치를 두는 사람과 믿음이 없음을 믿는 사람들이었다. 그러니 길가에 나뒹구는 쓰레기들로 자신을 아무렇게나 짓는 것은 지양되어야 한다. 이러한 인생관은 사소한 바람에도 크게 흔들리거나 무너져 내릴 수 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문제인식을 비로소 무너져 내릴 때 한다. 우리 삶이 무너져 내려 후회하기 전에 조금씩 신경 써서 자재를 고르는 법을 터득한다면 조금 더 나은 건물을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완벽한 가치관은 없지만 고민한다면 상황에 따라 더 나은 가치관이 있으니까 말이다. 가장 고상한 것이 가장 현실적인 것이다.